왜 내 거?
이게 더 싱싱한 귤이.
어, 이게 갓새댁.
그리고 해드릴까요, 이제? 요건.
나 머리가 지금 너무 납작이야. 납작이. 살살 묶고 있어. 그래서 묶지 말라고 했는데.
잠시만요. 십 분이야? 고마워. 아, 내가 고마울 건 아니지.
잘 먹을게요.
맛있게 먹어.
여기 플레인.
사과. 맛있게 먹거라.
아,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원장님 소식은 들었습니다만. <laughs> 원장님.
아, 네, 뭐 이렇게 오늘 이렇게 많네.
응. 어, 네. 예.
아,
감사합니다. 어, 안 보여, 글씨가. 원장님 터치 한 번만 해주세요. 여기 화면. 화면. 어, 어, 원장님 네임펜으로 써주셨으면 좋았을걸. <laughs> 감사합니다. 뭐야, 요, 이 사람들만 이렇게 진하게 써주고. 보영아, 우리 뭐야? 우리 이렇게 희마가리가 없어.
우리?
<laughs> 짠!
왜 내 건다?
유튜브 보고 오셨다고 감사드려요. 지금 찍고 있거든요. <laughs> 치과위생사 하시라고요? 근데 어떻게 이쪽으로 오셨나요? 감사드려요. 아, 진짜로? 요거는 그냥 오셔가지고 지금 칫솔치약 세트고, 이거는 찾아주셨다고 해서 혹시 뭐 불편한 부분 있거나 하시면 연락주세요. 어디에 있어요, 치과는?
이간 장치 손을 뜨면 되는 거거든. 근데 이간 장치가 한 번 뜨고 뜨게 해서.
너무 동그랗지 않아? 이게 너무 얼망절망하잖아. 난 귤이라고 해. 나는 제주도에서 왔어.
이거 뭐야? <laughs> 이거 이렇게 마우스. <laughs> 웃어. <laughs> 신나게 웃어. <laughs> 나 하나 먹어봐.
오징어.
오케이, 오케이. 귤 사람 먹고 싶어? 응. 귤 사람 대가리 분해. 오케이. 오케이. 백화점 좀 다녀봤나봐. 확인시켜주세요.
제대로 숙성된 귤입니다. 이거 뭐 사피아노 가죽이.
사피아 가죽.
질김 보이세요? 야, 수분이 없어. 너무나 온전한 상태입니다. 그죠?
먹었어?
그러다 죽어.
먹었어? 저거는 왜 계속 저렇게?
어, 얘는 좀 밀도가 달라.
어때요, 밀도가?
손톱이 들어가지 않아요.
얘는 좀 안 먹고 싶어.
아, 얘 근데 맛있어 보이지?
이게 더 싱싱한 귤인데?
어, 이게 더 신선한 거야. 근데 얘 천연 같지 않아요?
음?
레드 향 이런 거. 혹시 이 귤의 품종을 아시는 분은 댓글로 달아주세요.
그런 이러다 떨어뜨린다.
지랄한다 진짜.
저 귤 드신 분께서 말이 너무 험하시네.
내가 글러브 안 꼈으면 어쩔 뻔했어.
병들어. 기다려봐. 오케이. 자, 드셔보세요.
나 안 먹을래.
뭐야?
이 귤은 좀 신선한 귤이야.
뭐 먹을 거야 말 거야? 좋은 거야.
아, 먼저 먹어봐. 아이씨.
셔.
The fuck?
셔.
통. 한 번 입에 들어간 건 놓지 않는다. 이거 레몬이야?
이거 좀 오렌지 같지 않아요? 과일이?
찌는 아까 내가 먹었던 거였어.
꽃팀 먹은 건 뻥 안 치고 한 두 달 서랍에 썩었었을걸?
세 달. 기공실장님이 가져온 귤 아니었어?
아니야. 맛있었어?
맛있었어.
근데 좀.
어, 이거 골드 말고 어딨지?
전문의? 원장님 면허번호가 어떻게 되시죠?
이육이이사요.
이육이이사.
아, 근데 서랍 전문에는 새로운 면허번호가 부여되는 거 아니야?
여기 문이 걸려서 안 열려요. 브레인이 나선다. 어, 브레인. 문이 안 열려요. 이번엔 이쪽. 그 지난번과 달라요. 이거 이따가 전달식 할 때 사진 찍어줄 사람. 아, 아, 아 앉아서, 아, 네, 앉아서.
앉아야 돼요? 아, 앉, 앉아서.
자.
아, 앉아야 돼요.
어, 그 겸, 겸허하게 받아들이셔야지. 그렇게 앉아서 이렇게 받으시면 안 돼요.
아, 시.
되게 공손하게.
서랍과 전문의 자격증. 치과의사 전문의 수련 및 자격 인정 등에 관한 규정으로 이와 같은 자격을 인정합니다. 갓새댁 유튜브 장관. 예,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
한번 보여주세요, 원장님.
실장님 명품 많잖아.
없어, 없어, 없어.
실장님 된장녀잖아.
내가?
응. <laughs> 응.
It's me?
It's you.
너 못했어요.
It's you. 이거 가져가.
없어요. 네, 이거 장인이 한 땀 한 땀.
봐봐, 한 땀 한 땀 보여주세요.
한 땀 한 땀 이렇게
어. 어, 어, 어.
한 거야. 이거 많은 사람들이 사게 되면 안 돼서 이거 노출이 안 됐으면 좋겠어.
어.
난 이만 갈게.
그게 이름이 뭐라고?
말할 수 없어.
아, 말해 뭐.
드래곤
드래곤 안녕.
용가방
용가방 안녕. 안녕.
빠이.
가빠. 원장님 어디 가셨지? 원장님 어디 가셨지?
이거 찍고 있어?
어.
말하지 않을게. 여기 가시네.
아, 오케이.
뭐야? 자기야, 몇 개 올렸어? 아, 잠깐만. 다 먹었어?
이게
아, 뭐야?
몇 개 없었어. 우리 저녁 못 먹었잖아. 이거 저녁이잖아.
떨어뜨린 거 준 거야? <laughs> 나, 나, 어, 나 안 되겠다. 어머.
뭐 하나 먹어도 되나?
어, 원장님, 어, 어, 원장님. 나 안 되겠어.
난 되겠다. 아, 우리 갓새댁님이 역캠 저장소에 올라, 올라가셨다면서.
어떤 분이 갑자기 댓글을 단 거야. 어, 갓새댁님 페이스북에서 보고서 연락드린다고.
가, 들어간 게 봤다 안 봤다?
에?
봤지? 봤다.
안 봐, 안 봤어. 나는 이것만 찾았지.
봤다.
아이 뭐
아니, 거기에. 어, 어, 말을 못해.
나도 의미 가능.
돈 안 받고 일 쌉 가능?
일싹 가능?
원장님 가능?
이거 종갑 그게 보신 것
난 가능.
난 불가능. <laughs>
아, 여보세요. 안녕하세요. 배 연락을 주셨는데 아직 내원을 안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아주 예쁘게 만들어 드릴 테니까요. 전화 한번 주세요. 네, 알겠습니다. 기다리고 있을게요.
알아, 알아보세요?
네? 못 알아보죠. 어떻게 알아봐.
어,
원장님 웃음을
왜 저
유니크해가지고.
드리는 티에이치과 서재원입니다라고
유라이크?
맞아.
했어야죠.
아, 저요? 저요?
원장님 엠오티가 그래요.
어, 맞아.
엠오티 지켜주셔야죠.
아, 그래요?
네.
다시 전화해야겠다. <laughs> 제가 엠오티를 실수해서
너무 집착하시는 거 아니야? 안 받으신다. 그분이 아 뭐야 서재원 원장님 또 전화했어 이러면서 안 받으신다.
네.
실패.
실패. 이제 이 번호 외웠다.
원장님.
전화 받지 마 이렇게 저장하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 제발 그만 이렇게.
전화 받지 마. 마음이 아프다.
원장님 그거 뭐지?
근데 어쨌든 밝게 하긴 하지만 너무
아이큐 높은 사람들이 아
멘사?
인위적이지 않게 해달라고 하셨어가지고 그러면 지금
멘사면은 금방 번호 외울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시작!
어, 본다. 본다. 저거.
그렇게 엄청 많이 눈에 띄게 확
어?
팔삼팔
그러면 지금 이 상처럼
공구삼공.
뭐야?
오.
제작해달라고 말.
오.
다리 길게 해주는 거 있는데.
머리를 풀러 매직했어요.
매직?
I'm a magic, magic.
지랄하고 자빠져.
왜 그렇게 웃어? 소리 내고 웃어.
너 아직도 뭐 있니? 진짜 곤장 맞아.
광이나요? 어떻게 하면 저렇게 강렬할 수가 있어? 어머 어머. 인사해주세요, 우리 구독자 여러분. 안녕. 뽀팀.
수빈님?
수빈, 아, 수빈님.
수민님? 수빈님.
수빈님이 찾으시던 뽀팀. 출연. 뭐야? 아, 아, 이, 아, 옛 직장 동료들이랑 <laughs> 유튜브 못하겠네. 아, 그래, 알았어. 자, 아니, 알, 알림 설정 했어, 안 했어?
까지는 안 했는데 죄송해요.
갓새댁.
왜 이렇게 왜 이렇게 크게? 뭐그라. 회오리 쇼 시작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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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어떡하라고?
맞으라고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나, 에, 여, 언니니까 요렇게 받을게요. 자, 여기 잡았어, 여기. 여기. <laughs> 보이죠? 뭐 하는 거야? 왜 이래?
크림 맥주.
아, 아, 크림 맥주?
얘 봐라. 이게 반이야?
그게 반이야?
동작 그만. 내가 빙다리 핫바지라 보이냐?
시력이 어떻게 된 거야?
똑같다고? 야, 누가 봐도 이게 더 많은데? <laughs> 뭐야? 이 사람들 왜 이렇게. <laughs> 아니, 이 사람 왜 이렇게 중간이 없어? <laughs> 얘는 소주 많이, 맥주 조금. 이거 소주 조금이 맥주 많이. 아, 님들 나 신경 쓰지 마. 뭐라고?
너무 신기해.
<laughs> 알았어, 미안해, 미안해. 얘기해볼까? 어디 얘기하고 있었지?
그럼 편집은 누가 도와줘?
아, 나 지금 오빠가 진짜 많이 도와주고 있고.
네.
권력이야, 권력. 아, 이 가슴을 찍으면 어떡해, 여기. 아, 여기
아, 그 손이, 그 손이 더 이상해. 아, 아니 만약에 남편이 그런 아니었으면은 어쩔 뻔했어.
좀 아니었으면 뭐지? 나 진짜 오빠 아니었으면 나 유튜브 아예 시작도 못했어. 시작도 사실 오빠.
그러면은 이 자리를 빌어 영상 영상 편지 하세요.
여러분, 아, 여러분이래. <laughs> 고마워.